자, 시그마를 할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접근 방법이 필요하다. 왜? 시그마의 계산 방법이 너무나도 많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 엄청나게 많아요, 시그마가. 그러면 이제 내가 이 시그마를 봤을 때 이 계산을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너만의 접근 방법을 꼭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얘기를 선생님이 좀 정리를 해줄 겁니다. 자, 먼저 시그마를 딱 봤어. 네가 쳐다봤어. 막 후려봤어. 꼬라봤어. 막 야려봤어. 자, 열어봤는데 아, 요 따위로 생겨 먹었구나. 그런데 어떤 걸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되냐면 이 AK의 존재, 저 일반항 녀석의 존재를 가지고 우리는 세 갈래 길로 갈려봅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 저 AK의 존재가 내가 알고 있는 수열인 경우가 있어요. 당연히 일반항을 보고 내가 알고 있는 수열인 걸 알아볼 줄 아는 센스는 있어야겠지. 그를 위해서는 앞에 있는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은 반드시 복습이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인정따리 인정따?
예.
이야. 자, 첫 번째 등비 수열이에요. 우리가 방금 전에 봤었던 그 문제 마냥 시그마 뒤에 등비 수열에 대한 일반항이 나와 있어. 그럼 뭐야? 우리는 무조건 무슨 식 적용할 수밖에 없어요? 시그마니까 어쨌든 수열의 합이잖아요. 바로 등비 수열의 합 공식을 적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오케이 말이?
네.
응. 당연히 그럼 등비 수열 합 공식은 아셔야겠죠. 당연히 첫째 항이 얼마고 공비가 얼마인지는 일반항 통해서 알아낼 수 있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아니 더 나아가서는 아니죠. 완전 기본이지. 식 자체를 보고 얘가 등비수열이냐 아니냐를 한 번에 알아볼 수는 있어야 돼요. 걔네 세 가지가 필요하다. 이 문제 하나 푸는데. 자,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등차 수열은 일반항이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아시죠?
네.
n에 관한 1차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런 녀석이 나오면 역시나 등차 수열의 합공식으로 계산해도 되는데, 자, 이 녀석은 조금 있다가 우리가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등차 수열이 먼저 나옴에도 불구하고 등차 수열을 밑에다 쓴 이유가 따로 있어요. 자, 두 번째. 밑에 빨간 색깔 부분이 좀 더 길어져야 되겠네요. 좀 더 완벽한, 보다 완벽한 필기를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시그마 AK라는 녀석이, 물론 이제 얘네들이 단독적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이제 막 시그마의 성질에 의해서 우리가 갈라놨을 때 이걸 좀 많이 써요. 자, K가 나올 때가 있고요. K제곱이 나올 때가 있고요. K세제곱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개념원리 페이지 222페이지에 나와 있는 맨 위에 있는 공식이에요. 그 네모 박스에 나와 있는 굵은 글씨로 쫙 써져 있는 공식 있죠? 다 외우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K가 나왔을 때 우리가 무슨 공식을 써야 되느냐? 자, 이 공식이에요. 시그마, 자, 이걸 쓸게요. 이것도 은근히 애들이 또 이걸 좀 잘 모르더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이렇게 써져 있으면 이건 무슨 의미니? 1 넘으면 1이고 2 넘으면 2고 3 넘으면 3인데 이런 수열들을 몇 번째까지 합하겠다?
N번째까지.
n번째까지 합하겠다는 소리고, 이건 우리가 처리를 하면 공식 자체가 어떻게 되는 공식이야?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이다 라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많은 친구들이 저 결과만 암기를 해버려요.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아, 노란 색깔만 쓴 것만 기억하면 되겠구나 라는 경우가 많은데 문제 주어질 때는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왜 애들이 이 하얀 색깔이랑 이 노란 색깔이랑 같다라는 걸 인지를 못해. 어떻게 인지를 할 수 있어야 돼? 일단 먼저 하얀 색깔을 딱 봐. 아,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해서 n까지. 아, 일반항이 n이네. 걔네들을 합친 거네. 그러면 이게 이 녀석이네. 그러면 이 녀석은 공식이 이거네. 라고 차례대로 순차적으로 머릿속에 생각이 나야 되는데 저 노란 색깔만 공식만 외워놓으시고 있으면 저런 식이 나왔을 때 적용이 안 돼버려요. 그래서 요건 좀 팁입니다. 내가 일부러 저 위에는 저런 식의 안 썼는데 내가 밑에 거는 저렇게 쓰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거예요. 어이 말이?
네.
자, 역시나 두 번째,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이라고 되어 있으면 이 녀석들은 우리가 첫 장부터 쓰면 1제곱 더하기 2제곱 더하기 3제곱 더하기 4제곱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n제곱까지. 지렸다리 지렸다.
<laughs>
그럼 이제 이 녀석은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조금 복잡해요. 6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2n 플러스 1이다. 왜냐고 묻지 말아요. 묻지 마세요.
네.
쓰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봐야 될 부분은 마지막 k 세제곱짜리. 자, 시그마 k 세제곱짜리를 보시면 k는 1부터 n까지 k 세제곱은, 자, 이 녀석도 역시나 어디까지? 1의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더하기 3의 세제곱 더하기 4의 세제곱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n의 세제곱까지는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이 돼버립니다. 공식은 그래서 풀 암기입니다. 무조건 풀 암기.
됐어요?
거의 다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마지막인데, 마지막을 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저 녀석이, 내가 아까 등차수열 얘기했었잖아. 그죠? 등차수열은 물론 우리가 등차수열의 합을 이용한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기도 하지만, 사실 시그마 들어와서는 우리가 등차수열 합 공식을 잘 안 써요. 에? 그럼 어떻게 해요, 선생님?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보통 n에 관한 1차식으로 나와 있다고.
네.
자, 예를 한번 들어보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아주 간단한 2k 플러스 1이라는 등차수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근데 우리는 분명 공차가 2고 첫째 항이 3인 등차수열이 맞죠? 저 녀석은. 그러면 우리가 등차수열 합대로 계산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시그마 성질 배웠잖아요.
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1로 갈아 놓을 수 있고요. 곧바로 2를 여기다 꺼내면서 우리는 뭘 이용할 수 있는 거야? 밑에 있는 2번을 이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왜? 여기 보이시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음,
아, 이거. 얘는 어차피 n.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실 등차 수열의 합 공식은요, 시그마 들어와서는 잘 우리가 사용하지 않고 어떤 걸로 많이 써? 요걸로 우리가 많이 쓰게 됩니다.
음,
자, 3번은 사실상 지금 소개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이런 존재가 있다라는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되는데, 사실상 시그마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걸 담당하고 있는 게 바로 세 번째 유형. 바로 무엇이냐? 그 이름도 위대한 듣, 보, 잡.
네.
듣보잡이 뭔지는 알죠?
네.
듣도 보도 못한 잡것이. 분명히 수열의 일반항을 딱 우리가 쳐다봤는데, 꼬라봤는데, 아니 뭐야, 내가 여태까지 알던 수열하고는 전혀 이상한 수열들이 들어와 있어요. 막 분수를 이루고 있다라든지 뭐 이상해. 아무튼 우리가 알고 있는 등비수열도 아니고 등차수열도 아니고 저렇게 우리가 시그마의 성질처럼 우리가 갈라서 볼 수도 있는 애들도 아닌 정말 이상한 애들. 자, 그런 애들은 듣보잡 계열로 다 취급해버립니다.
어떤 애들? 1번도 안 되고 2번도 안 되는 애들을 우리는 듣보잡 취급을 한다고요. 그럼 얘네들은 뭐밖에 없냐면 얘네들은 무조건 항을 나열하여 뭐를 발견하는 게 최선이다. 규칙성을 발견하는 게 최선이에요. 그 대표적인 예시로는 우리가 이제 뒤에서 배우게 되겠지만 부분분수라던가 아니면 무리식이라던가 이런 애들이 등등 있습니다만 지금은 소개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아 이런 게 있다라구나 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 필기만 해두세요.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규칙성이에요. 규칙성. 우리가 위에 있는 1번이나 2번처럼 뭔가 공식화시켜서 나와져 있는 게 아니라 진정 너한테 추론 능력을 요구하는 문제가 될 거야. 실제로 여기서 규칙성을 찾아서 네가 한번 이렇게 장대한 합의 공식을, 합의 문제를 한번 효율적으로 빠르고 쉽게 계산을 한번 해봐라 라는 의미죠. 되었어요?
네.
요겁니다. 요거.